여러분, 음식을 끓이면 독이 없어질까요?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 치명적인 착각 때문에 목숨을 걸고 있습니다. 여름 바닷가에서 직접 캔 싱싱한 조개를 펄펄 끓여 먹었는데 응급실로 실려간 가족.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자몽 주스와 함께 고혈압약을 먹던 육십 대 남성이 갑자기 쓰러진 이유. 그리고 이천십구 년 플로리다에서 채식만 먹인 열여덟 개월 아기가 팔 킬로그램의 몸무게로 사망한 충격적인 사건. 이 모든 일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화학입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속에 숨어있는 화학 물질들, 그리고 그것들이 우리 몸에서 일으키는 반응을 제대로 몰랐기 때문이죠. 여러분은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도 궁금하실 겁니다. 내가 매일 먹는 음식 중에 독이 있다고? 나는 괜찮을까? 우리 가족은 안전할까? 네, 맞습니다. 여러분의 냉장고 안에, 식탁 위에 지금 이 순간에도 독성 물질을 품고 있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어떤 음식이 위험한지, 어떻게 먹어야 안전한지, 그리고 절대 섞어서 먹으면 안 되는 조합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이 내용은 제가 임의로 만든 것이 아니라 게으른 자를 위한 아찔한 화학책이라는 책에서 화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상세히 설명된 내용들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당장 확인해야 할 치명적인 식품 정보들 함께 알아보시죠. 본론 일 끓여도 안 죽는 독. 먼저 가장 충격적인 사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끓이면 독이 없어진다는 믿음, 지금 당장 버리셔야 합니다. 바지락 칼국수, 홍합탕, 굴국밥. 우리나라 사람들이 사랑하는 조개 요리들이죠. 그런데 여름철 적조가 발생한 후 채취한 조개에는 삭시톡신이라는 무시무시한 신경독이 들어있을 수 있습니다. 이 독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열에 절대 파괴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펄펄 끓여도 불판에 구워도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작은 분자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웬만한 열로는 꿈쩍도 하지 않거든요. 그럼 여름에 바닷가 가서 직접 캔 조개는 안전하겠네. 아닙니다. 오히려 더 위험합니다. 시장에서 파는 조개들은 적조 여부를 검사한 것들이지만 여러분이 직접 캐는 조개는 그런 검사를 거치지 않았으니까요. 그리고 하나 더. 오월부터 시월까지 따뜻한 계절에는 조개 몸속에 비브리오균이 늘 있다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다행히 이 균은 충분히 가열하면 죽지만 날것으로 먹으면 심각한 식중독을 일으킵니다. 여기서 잠깐, 영상이 도움이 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중요한 정보를 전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본론 이 생선과 두드러기의 비밀. 자, 이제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고등어를 먹고 갑자기 온몸이 가렵고 두드러기가 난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
고등어 알레르기라고 생각하셨다면 그것도 오해일 수 있습니다. 진짜 범인은 히스타민입니다. 등 푸른 생선에는 히스티딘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한데 이 생선이 섭씨 사 도 이상에서 오래 보관되면 박테리아가 축제를 벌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박테리아들이 히스티딘을 히스타민으로 바꿔버리죠. 문제는 우리 몸이 이 외부에서 들어온 히스타민을 가짜 경보로 착각한다는 겁니다. 마치 백십구의 거짓 신고가 들어온 것처럼 우리 몸은 전신의 면역 반응을 일으켜버립니다. 그 결과 온몸이 붓고 가려워지는 거죠. 그래서 생선을 살 때는 반드시 신선도를 확인하고 집에 오자마자 바로 냉장 보관해야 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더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본론 삼 식물의 생화학 무기. 이제 식물 이야기를 해볼까요? 식물들은 가만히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강력한 화학 무기를 숨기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강낭콩입니다. 익히지 않은 강낭콩 단 네 개에서 다섯 개만 먹어도 토하고 설사를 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콩에 들어있는 렉틴 단백질 때문입니다. 이 단백질은 우리 피 속의 적혈구들을 서로 뭉치게 만들고 장세포에 달라붙어서 미네랄 흡수를 방해합니다. 다행히 끓는 물에 십 분만 가열하면 이 렉틴이 변성되어 무력화됩니다. 그러니 콩 요리할 때는 꼭 충분히 삶아주세요. 두 번째, 고사리입니다. 생고사리에는 프타퀼로사이드라는 발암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식도암, 위암을 일으키고 심하면 내장 출혈과 실명까지 유발할 수 있는 무서운 물질이죠. 그럼 우리 조상들은 왜 고사리를 먹었을까? 바로 여기에 우리 조상들의 놀라운 지혜가 숨어 있습니다. 고사리를 삶고 말리고 다시 물에 불리고 그 물을 버리고 또 깨끗한 물에 불리는 과정을 반복하면 독을 거의 완전히 제거할 수 있거든요. 가장 독한 산나물조차 먹을 것으로 만드는 이 지혜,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본론 사감자의 반란. 세 번째, 감자입니다. 감자를 캐서 밖에 두면 감자는 생각합니다. 이제 나 죽겠구나. 빨리 싹을 틔워야지. 그리고 동시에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결정을 내립니다. 내 껍질에 독을 만들어서 나를 먹지 못하게 하자. 그렇게 만들어지는 것이 바로 솔라닌입니다. 껍질이 초록색으로 변하면서 나 아직 덜 익었어. 먹지 말라는 신호를 보내는 거죠. 솔라닌의 독성은 상당히 강력합니다. 칠십 킬로그램 성인이 영 점 이에서 영 점 사 그램만 섭취해도 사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삶으면 되겠네. 아닙니다. 솔라닌은 열에 매우 강합니다. 튀겨도 반 이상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껍질을 두껍게 벗기고 초록색 부분은 과감히 잘라내세요. 그리고 감자는 빛이 들지 않는 어두운 곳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본론 오 씨앗의 비밀. 네 번째, 과일 씨앗입니다. 사과씨, 살구씨, 복숭아씨, 체리씨. 이 씨앗들에는 아미그달린이라는 화합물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우리 몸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소화효소가 이것을 분해해서 시안화수소를 만들어냅니다.
극독물이죠. 시안화수소는 어지럼증, 구토, 청색증, 저혈압을 일으키고 심하면 사망에 이르게 합니다. 청색증은 적혈구에서 산소가 빠져나가서 생기는 증상인데 시안화수소가 세포호흡을 완전히 막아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억하세요. 과일 씨앗은 절대 일부러 모아서 먹지 마세요. 그리고 쓴맛이 나는 아몬드도 피하세요. 본론 육. 첫돌 전 아기의 금기. 다섯 번째, 매우 중요한 내용입니다. 첫돌이 지나지 않은 아기에게 절대 먹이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꿀입니다. 아니, 꿀이 몸에 좋은데 왜요? 꿀에는 클로스트리듐이라는 균이 들어있을 수 있는데 이 균들은 세균 아포 형태로 동면 상태에 있습니다. 놀라운 건 백 도가 넘는 온도에서도 버티고 방사선을 쪼여도 살아남는다는 겁니다. 성인은 장 활동이 활발해서 이 균이 깨어나기 전에 배출되지만 첫돌 이전 아기는 다릅니다. 장 운동이 느려서 세균 아포가 깨어나 보툴리눔 독소를 만들 시간이 생기는 거죠. 보툴리눔 독소는 신경계를 마비시키는 극독물입니다. 영아 보툴리눔 중독증으로 생명이 위험해질 수 있어요. 부모님들 꼭 기억하세요. 첫돌 전에는 꿀 절대 금지입니다. 본론 칠. 치명적인 음식 조합. 자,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좋은 음식과 좋은 약이 만나면 항상 좋을까요? 아닙니다. 때로는 치명적인 조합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조합, 자몽주스와 각종 약물. 자몽주스는 건강에 좋은 음료죠. 하지만 약과 함께 먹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자몽주스가 약물이 몸에서 배출되는 것을 막아버려서 같은 용량의 약을 먹어도 훨씬 더 많은 양이 세포로 들어가게 됩니다. 콜레스테롤 약, 고혈압약, 항불안제, 부정맥 치료제. 이런 중요한 약들이 모두 자몽주스와 상극입니다. 약 먹을 때는 물과 함께 이것만 기억하세요. 두 번째 조합, 옥수수 수염차와 와파린. 옥수수 수염차에는 비타민 K가 풍부한데 이게 혈액 응고를 촉진합니다. 그런데 와파린은 혈전을 막기 위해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약이죠. 둘이 만나면 약 효과가 상쇄되어서 혈전 위험이 높아집니다. 심장 질환자나 뇌졸중 위험이 있는 분들은 특히 조심하셔야 해요. 세 번째 조합, 항우울제와 김치치즈 청국장. 항우울제 중 일부는 모노아민 산화효소를 억제하는데 이 상태에서 김치, 숙성치즈, 청국장처럼 티라민이 많은 음식을 먹으면 큰일 납니다. 티라민이 몸에 쌓이면 혈관을 극도로 수축시켜서 혈압이 급상승하고 극심한 편두통이 생깁니다. 심하면 고혈압성 위기로 생명이 위험해질 수도 있어요. 네 번째 조합, 갑상선 호르몬약과 칼슘. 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약을 먹는 분들이 뼈 건강을 위해 칼슘 보충제를 함께 먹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건 정말 위험합니다. 갑상선 호르몬이 칼슘 양이온과 만나면 불용성 복합체를 만들어서 약이 흡수되지 않습니다.
결국 약을 먹어도 효과가 전혀 없는 거죠. 최소 네 시간 이상 간격을 두고 복용하세요. 충격적인 실제 사례. 이쯤에서 이천십구 년 플로리다 사건 이야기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열여덟 개월 아기가 팔 킬로그램의 몸무게로 사망했고 부모는 종신형을 받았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부모가 채식주의자라서 아이에게 생과일과 채소만 먹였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스무 개의 아미노산이 필요한데 그중 일부는 반드시 음식으로 섭취해야 하는 필수 아미노산입니다. 완전 채식으로 이 모든 아미노산을 얻으려면 매우 신중한 식단 구성이 필요한데 이 부모는 그러지 못했던 거죠. 게다가 비타민 비십이는 식물에서 거의 얻을 수 없고 비타민 디삼도 부족하기 쉽습니다. 특히 성장기 아이에게 이런 영양소가 부족하면 발달 지연과 신경학적 문제가 생깁니다. 성인이 자신의 신념으로 채식하는 건 자유지만 아이에게 강요하면서 적절한 영양 공급을 하지 않는 건 학대입니다. 암을 부르는 독. 마지막으로 암을 유발하는 독성 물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자외선, 엑스선, 감마선 같은 고에너지 방사선은 디엔에이에 직접 손상을 가합니다. 둘째, 너무 뜨거운 음식은 식도 세포를 자극해서 디엔에이 손상을 일으키고 장기적으로 식도암 위험을 높입니다. 셋째, 탄 음식에 들어있는 벤조피렌 같은 물질은 디엔에이 이중나선 사이에 끼어들어가서 구조를 망가뜨립니다. 넷째, 고사리의 프타퀼로사이드도 강력한 발암 물질입니다. 이런 것들을 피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고 음식은 적당히 식혀서 먹고 음식을 태우지 말고 고사리는 제대로 조리해서 먹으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정말 많은 내용을 다뤘는데요. 핵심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끓이면 독이 없어진다는 믿음을 버리세요. 열에 강한 독들이 많습니다. 둘째, 자주 먹으면 면역이 생긴다는 말도 거짓입니다. 독은 축적될 뿐입니다. 셋째, 전통 조리법에는 과학적 근거가 있습니다. 조상들의 지혜를 무시하지 마세요. 넷째, 약을 먹을 때는 반드시 음식 조합을 확인하세요. 좋은 음식도 약과 만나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특수한 상황의 사람들 임산부, 영아, 노약자, 환자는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여섯째, 알코올, 니코틴, 과도한 설탕은 명백한 독입니다. 일곱째, 독은 극복하는 게 아니라 회피해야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모든 내용은 게으른 자를 위한 아찔한 화학책에서 훨씬 더 자세하고 재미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이 책은 어려운 화학을 일상의 언어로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음식과 약을 통해 설명해 줍니다. 왜 고사리를 여러 번 삶아야 하는지, 왜 감자 껍질을 두껍게 벗겨야 하는지, 왜 자몽 주스와 약을 함께 먹으면 안 되는지. 이 모든 것들이 단순한 상식이 아니라 화학적 근거가 있는 과학이라는 걸 알게 되면 여러분의 식탁은 훨씬 더 안전해질 겁니다.
특히 어린 자녀를 둔 부모님, 노부모를 모시는 분들, 만성질환으로 약을 복용하시는 분들께 이 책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이 책 한 권이면 가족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실질적인 지식을 얻을 수 있거든요. 서점이나 온라인에서 게으른 자를 위한 아찔한 화학책을 검색해보세요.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 정말 중요한 내용들을 많이 다뤘는데요. 혹시 감자 껍질에 독이 있다는 것, 첫돌 전에 꿀을 먹이면 안 된다는 것, 자몽 주스와 약을 함께 먹으면 위험하다는 것, 이런 사실들을 처음 알게 되셨나요? 그렇다면 여러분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도 이 정보를 알아야 하지 않을까요? 지금 바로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부모님께, 친구들에게, 특히 어린아이를 키우는 지인들에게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작은 행동 하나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옆에 있는 알림 설정까지 켜주시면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과 안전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는 영상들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이 몰랐던 충격적인 사실이 무엇이었는지 또는 궁금한 음식 정보가 있다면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다음 영상의 주제가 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우리 몸은 화합물로 이루어진 정교한 화학 시스템입니다. 무엇을 먹고 어떻게 조리하고 무엇과 함께 먹는지에 따라 우리의 건강이 결정됩니다. 끓이면 독이 없어진다는 잘못된 상식, 자주 먹으면 괜찮아진다는 위험한 믿음을 버리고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올바른 지식으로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독은 극복하는 것이 아닙니다. 회피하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 여러분.